자, 안녕하세요. 오랜만에 돌아왔습니다. 허팡TV의 주연입니다. 오늘은 게스트를 모셨는데요. 게스트 나와주세요.
안녕하십니까.
자, 앉아주시고요. 여기 주시고요. 머리를 이렇게 모히칸 머리로 깎겠습니다. 자, 오늘은 여기 있는 스타버스를 까볼 거예요. 스타버스 이십일 팩이고요. 이번에 어떤 거 나올지 스타버스를 까보겠습니다. 스타버스를 까보겠습니다. 자, 첫 번째, 자, 까보겠습니다.
궁금하네요. 저도 한번 까보겠습니다.
자, 까주세요. 자, 과연 뭐가 나왔을지. 아직 좋은 거는 안 나왔어요.
좋은 거 나오면 큰일 나네요. 제가.
자, 빨리 까주세요. 아, 좋은 게 아직도 안 나왔어요. 어, 이건 아, 아니네요. 이건 안 좋은 거고요.
나올까요? 아쉽네요.
아, 이게 또 안 나오네요. 아무것도 안 나오고요. 좋은 거만 나왔어요. 좋은 거 나왔으면 하는 바람입니다.
아, 아쉽게도 못 나왔. 아, 이거.
왜 이렇게 안 나오죠? 잠깐만. 이게 이건데? 이게 앞에를 보여주면서 해야 이게 잘 볼 수 있어요.
이거 제발. 이걸 바랍니다. 아, 안 나왔네요.
좋은 게 아직까지도 안 나오고 있어요. 이십일 팩이라 그런지 안 나올 수도 있겠.
또 없으면
더블 터보 에너지 하나 나왔습니다.
피카 라이츄 하나 나왔습니다.
라이츄, 자.
여기 이런 게 있고요. 라이츄, 라이츄 V가 나와줬습니다. 이건 없던 거고요. 루카리오 카드가 있습니다. 계속 빠르게 까보도록 하겠습니다. 좋은 것만 나오면 보여드릴게요. 게, 괜찮습니다. 걱정하지 마십시오. 아니, 근데 나올 수도 있어요. 걱정하지 아르세우스 특이를 기원합니다. 제발. 아, 안 나오네. 안 좋은 것만 뽑으네요. 역시 똥손이군요. 저는 똥손입니다. 제발 한번 보여드릴게요. 이런 것들 많이 나와주고요.
아, 이렇게 앞으로 이렇게 가서 보여드려야죠.
제발요. 행운이 찾아오길.
이렇게 흔들어서 살짝 부스럭 소리가 나면 좋은 겁니다. 뽑을 때 부스럭 소리가 나는 걸로. 오, 이건 뭐죠? 파이어인데 기본이에요.
아,
이렇게 앞으로 이렇게 가서 이렇게 보여주세요.
오, 안 나오는 건가요? 망친 건가요?
설마 망친 건가요? 설마? 설마 하나도 안 나오진 않겠죠?
설마, 설마.
나오겠죠. 나오겠죠.
나오겠죠.
잠깐만요.
안 나오면
아, 이게 안 나와. 아,
이 저가 마지막 희망입니다.
마지막. 아니, 하나도 안 나왔어요. 어떡해요. 이게 하나도 안 나오다니. 기본이 이 정도나 나왔는데
라이츄.
라이츄가 하나밖에 안 나왔어요. 아, 아르세우스 특일의 꿈은 지나갔군요. 아, 기본이 이렇게나 많이 나왔어요. 자, 와, 이게 근데 라이츄가 하나 하다니.
이게 말이 되는.
그러면 다음에도 포켓몬 카드 많이 그 포켓몬 카드 많이 뽑아드릴 테니까 자, 다음에는 아르세우스 특일 나오기를 희망합니다. 자, 이번 영상은 지금으로 하고요. 자, 다음에도 더 재밌는 영상으로 돌아올게요. 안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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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구독, 좋아요.
한 번씩 꾹꾹 눌러주세요. 안녕.
안녕.